풀도 뽑아야 되고 고양이도 돌봐야 되고 개도 밥도 줘야 되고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지만 제가 한 가지 그 테크닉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일을 할 때 제가 그냥 하기 싫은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설정을 해요. 제가 액터, 배우라고 생각하고 제가 풀 뽑는 작업을 배우로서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또 개를 밥을 준다든지 제가 힘든 집안일을 할 때도 무대에 서서 정말 조명을 받으면서 한다고 생각하니까 모든 것이 행복하게 느껴져서 어떤 역할 수행에 있어서도 지치지 않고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시인으로서 활동한 지도 오래됐고 우리 여기 그 임윤식 대표님 오늘 한국 때도 나오시고 했는데 제가 수필도 쓰고 했어요. 그런데 그게 특별히 제가 어떤 재능을 가졌다든가 문학에 대해서 공부를 했다는 게 아니고 제 일상을 그대로 표현을 하면은 그것이 작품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제가 살아온 경험과 이거를 그대로 표현하고 시 역시 마찬가지고 그래서 제 작업이 역시 제 주변에 일어나는 거를 작업하는 게 가장 제가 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저게 쭉 우리 이세진 아나운서는 저와 같이 나이 차이는 많지만 음악을 같이 하는 동기생이에요. 같이 입학해가지고 여지까지 이제 1년에 한 번씩 꼭 음악회를 하고 있는데 그 생활 자체예요. 1년에 한두 번 음악회를 하고 우리 아까 이승훈 원장님 또 우리 저기는 소개는 안 됐지만 우리 음악을 지도해 주시는 이진호 선생님 지휘자님과 그냥 일상 노래하고 공연하고 그리고 또 집에 들어와서 그 감성을 가지고 작업하고 그리고 정말 시골에서 우리 집에서 밤에 귀뚜라미가 울고 정말 마당에서 지금 개구리가 한참 울잖아요. 그럴 때는 그거를 그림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한 편의 시로서 표현하고. 그래서 저는 일상으로서 행복 줍기 특강을 했었는데 일상이 나한테 주는 행복이 정말 크다고 생각하면서 그거를 예술하고 접목시켜서 했기 때문에 특별히 재능이 뛰어나다든지 힘들다든지 그런 생각을 덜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아까 그랬는데 한국인이 두뇌가 좋고 한국인의 그 순발력과 한국인의 모든 가지고 있는 DNA가 지금 살아남을 수 있는 기회의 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4차 산업, 5차 산업을 하고 있는데 이 그림도 시대에 발맞춰야 되지 않나, 시대의 언어를 가지고 표현을 해야 되지 않나 했기 때문에 디지털 아트 쪽을 공부를 해서 영상이라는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나이에 대해서 영상을 공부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다는 것이 여러분 알 거예요. 컴퓨터 그 많은 숫자와 그 많은 응용 프로그램과 이거를 어떻게 이거를 다 집어넣어 가지고 할 수 있는 거를 막힐 때마다 도와준 사람이 우리 딸 한보경 실장이에요. 우리 한보경 실장님은 어디 계세요? 네, 이리 오세요. 정말 우리 제 딸이지만 저한테 많은 영감을 주고요. 저는 그림을 그리면 먼저 우리 딸한테 보내요. 보경아 이게 어때? 그리고 물어보면 정말 우리 딸은 엄마 좋아요 나빠요를 정확히 얘기를 해주고, 제가 이거를 움직이고 싶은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 하면 서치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움직일 수 있다는 걸 알려주고, 정말 딸의 도움으로 이 영상을 완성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또 딸의 도움으로 딸과 같이 둘이서 합작으로 해서 만들어 가게 되겠지만, 가장 감동스러운 거는 여러분도 안다시피 예술이 돈이 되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제가 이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 전시를 한다고 해서 이게 누가 막 사거나 그런 사람은 없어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저는 그거를 오랜 생활을 하면서 그림을 살 수 있다는 사람은 돈이 있다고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 아는데, 이 돈이 되지 않는 일을 딸을 끌어들였을 때 딸이 엄마 예술가들 못 먹고 살아, 이거 자기는 안 하겠다고 회사로 가가지고 회사 월급 받는 생활을 오래 했어요. 근데 올해 우리 딸이 마음을 바꿔가지고 엄마 돈이 안 되더라도 엄마랑 같이 엄마가 원하는 작업을 같이 만들어 보자고 해서 지금 몇 달 동안 같이 밤새워서 작업을 만들었는데 앞으로 어떨지 모르지만 저는 너무나 대견하고 딸한테 고맙고 또 저 자신한테도 너무 행복하고요. 근데 한 가지 반드시 믿는 거는 분명히 세계 시장에 문을 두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제 작품이 우리 딸하고 만드는 작품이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에 뿌려질 거를 확신하고 있어요. 저는.
아멘.